부자탐사대입니다. 오늘은 어필리에이트 마케팅 관심 있는 분들께 정말 유용한 돈 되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 어필리에이트 마케팅 관심 많으시죠? 상품의 구매 링크를 내 콘텐츠에 붙이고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가 일어나면 수수료를 받는 게 어필리에이트 마케팅인데요. 콘텐츠만 잘 만들어두면 자는 동안에도 알아서 수익이 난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내가 직접 상품을 유통할 필요 없이 중개만 해주는 거니까 재고 부담도 없고 너무 편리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삼성전자에서 직접 운영하는 삼성 ACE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A, C, E. 제조사에서 직접 운영하니까 믿음이 가는 삼성 ACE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삼성 ACE 홈페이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삼성 ACE의 운영 방식은 다른 어필리에이트 플랫폼과 비슷합니다. 누구나 삼성 ACE에 가입을 해서 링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링크 만들기에서 상품 찾아 만들기를 누르시면 여러분이 링크를 만들 수 있는 삼성전자 사업자몰의 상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냉장고, 세탁기, 티비, 노트북 등 다양한 사업자에게 필요한 삼성전자 제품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운영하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와 잘 맞는 제품을 골라서 링크 생성을 누르면 링크가 생성되는데요. 이걸 콘텐츠에 자연스럽게 삽입하면 됩니다. 꼭 전자기기를 리뷰하는 채널이 아니어도 됩니다. 삼성전자의 제품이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진짜 생활 속에서 쉽게 녹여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얘기할 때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 링크를 넣을 수가 있고요. 요리한 거 찍어서 올릴 때 비스코프, 큐커 링크를 넣을 수도 있겠죠. 더워지는 날씨 얘기를 하면서 선풍기나 에어컨을 넣을 수도 있고요. 좋아하는 드라마 얘기하면서 티비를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직접 제품을 골라보겠습니다. 부자탐사대에는 창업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가게 인테리어 할 때 에어컨이 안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마침 요즘 날씨도 더워지고 있고 삼성전자 사업자몰에서는 여름맞이 에어컨 기획전도 진행 중입니다. 이럴 때 시스템 에어컨을 알아보는 게 딱이죠. 그러면 여기 상업용 스탠딩 에어컨이 많이 있는데 이 제품의 링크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링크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전용 유알엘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링크는 삼성전자 사업자몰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링크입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분들은 삼성전자 사업자몰에 가입이 가능한 사업자 등록증을 보유한 분들, 다시 말해 사업자 고객이어야만 합니다. 유튜브의 경우에는 이거를 복사해서 고정 댓글로 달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제품들 정말 구매가 일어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성전자 사업자몰은 실제 사업자분들만을 위한 전용 플랫폼이기 때문에 매장을 운영하시거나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 라인업과 혜택이 제공되고 있어요.
게다가 사업자분들은 냉장고, 에어컨, 티비처럼 사업장에 꼭 필요한 제품들을 한 번에 다품목으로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 판매 한 건이 일어나더라도 그에 따른 수수료 수익이 꽤 크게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가 한 건만 일어나더라도 무려 삼 퍼센트 수수료 기준으로 상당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누군가가 백만 원짜리를 사면 나는 가만히 앉아서 삼만 원을 버는 거죠. 그리고 시즌 프로모션이나 기획전에 참여할 경우는 플러스 알파로 보너스 수수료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삼성 ACE 런칭 기념으로 연간 및 월간 기준으로 특별 수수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월 특별 한정으로 월 판매 금액이 삼백만 원 이상이면 오만 원, 칠백만 원 이상이면 이십만 원, 천만 원 이상이면 무려 오십만 원의 추가 수수료가 지급됩니다. 판매 금액은 유월 한 달 기준이고요. 이 기준은 매달 새롭게 바뀌니까 꼭 삼성 ACE 공지사항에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연간 누적 실적 기준으로도 보너스 수수료가 따로 제공돼요. 일 년 동안 누적 판매 금액이 오천만 원을 넘으면 백만 원, 일억 원을 넘기면 삼백만 원까지 콘텐츠를 잘 쌓아두면 연말에 아주 짭짤한 수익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단순히 구매 유알엘을 붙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아까 설명한 링크 생성을 통해서 만들어진 걸 붙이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붙인 링크로 얼마나 구매가 일어나고 있느냐, 이것도 대시보드를 통해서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과 분석에서 기간별 보고서를 누르면 이렇게 기간별로 얼마나 판매가 일어났는지 한눈에 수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과 상세 보고서를 보면 구체적으로 어떤 상품의 구매가 잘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유독 판매가 잘 되는 게 있다면 그 콘텐츠를 잘 참고해서 다음 영상 올릴 때 비슷하게 만들면 되겠죠. 자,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직접 만들어서 더욱 믿음이 가는 삼성 AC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부업으로 많이 하시는 어필리에이트 마케팅, 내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채널이 있다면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필리에이트 마케팅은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는 강한 동기가 되거든요. 콘텐츠만 잘 만들어두면 알아서 돈이 벌리니까 삼성 ACE를 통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자탐사대였습니다.